어떻게 이루어진 조합이에요?
정해서 사다리 게임으로 정해서 그런지 모르겠지만
아마 사다리 게임인 것 같아요. 아, 그래서 피디예요?
네.
신기하다.
저희는 모든 걸 다 사다리 게임으로 정하거든요.
저희도.
근데 이게
아, 씻는 순서도 사다리 게임.
네.
차, 차량도
어, 차 타는 순서요?
아, 아, 차 타는 멤버. 멤버.
저희가 차를 두 대로 나눠서 타는데 이제
아.
여기 봐, 여기서.
너무
무서워.
서연이 나가서 잘 보고.
우와, 정말 모든 거를
네. 가장 공평한 것 같아요.
맞아요. 이게 제일 공평하고 서로 뭔가 기분 나쁠 일도 없고 그러더라고요. 근데 이 조합 그대로 지금 지내고 계시는 거죠?
네.
근데 룸메이트를 좀 막 이러시는 분들도 계세요?
헐, 잠깐만. 여기서? 잠깐만, 여기서?
아니면 뭐 상처보다는 이제 생활 습관이 아, 조금 더 맞을 수도 있다.
맞아, 맞아요.
켈리 나도 잘
네, 저는 사실 그 지금 이나랑 윤서랑 같이 쓰고 있는데 둘이 아 저희 셋이 다 같이 공사년생이거든요.
동갑지.
네, 그래서 저도 여기에 슬쩍 껴서 셋이 같이 지내보면 어떨까.
재밌지 않을까. 오케이. 오케이. 괜찮아? Not bad.
그러면 저는 막내.
아니.
막내 라인. 왜요, 왜요?
막내랑 한번 써보고 싶은데.
이유가 있어요?
이유는 없는데 뭐 맏언니와 막내랑 같이 쓰면은 신박한 조합.
네. 뭔가 방이 더 좋고 이런 것도 있어요.
어, 이 방.
언니들 방에는 화장실이 있어요.
그게 좋다.
아, 근데 이게 좋기도 하지만
아, 그쵸.
또 한편으로는
왜요, 왜요? 다른 방에서 이제 여기 화장실을 계속 왔다 갔다
아.
그리고 화장실 쓰는 멤버도 다 사다리가 정해져 있거든요. 두 개니까 이제 샤워를 이제 두 개로 나눠서 해야 되니까 이제 네 명, 네 명, 아니, 네 명 이렇게 세 명 이렇게 나눴는데 이제 네 명이 저희 방에서 샤워를
네, 그쵸, 그쵸. 아, 그럼 두 명이 계속
네, 두 명이 이제 모든 게 다 저희 화장실에 있으니까.
그쵸, 그쵸. 저희도 화장실 있는 방 썼는데
아, 요즘에 그것 때문에 되게 고민이 많아요.
그 샤워하고 나오면 엄청 습해지잖아요.
네, 이게 연기가
맞아. 근데 또 이게 둘만 씻는 게 아니고 네 명이 있을 수 있어서 계속 습해, 계속.
맞아요.
그러니까 한, 한 시간 반 동안 계속 습해.
맞아, 맞아, 맞아.
문을 계속 열어놔야 되는데.
그리고 매, 매 시간 매시 각기 다른 바디워시 향이 나요.
맞아요.
아, 각자 바디워시를 따로 써요?
어, 그러겠다.
네.
와우.
어, 저희는 네, 샴푸도 다 다르고.
샴푸도 다 다르고 치약도 다 다르고.
우와. 어, 그렇게까지?
세면도도 다 다르고.
와우. 어, 관리 열심히 하시는구나. 짐이 엄청 많으시군요. 근데 저희도 약간 좀 그랬었어요. 그래서 저희 그 이렇게 욕조가 있는데 거기에 샴푸 린스가 와다다다다다다.
그런가?
아, 화장실 저희 화장실.
아, 각자 또 샴푸 향 추구미가 다르니까.
아, 취향도
네.
근데 가끔 뺏어봤어 써본 적 있어.
당연하죠, 그런 거. <laughs> 몰래 남의 거 쓰고 이런 거. 은근 있죠. 남의 거 써본 적. 제 거 다 떨어져가지고 뭔가 없을 때.
엠마 언니가
아,
샴푸가 갑자기 떨어지는 바람에
맞아, 맞아.
말은 했어요. 엠마님 잠시 빌릴게요. 말은 하고.
말하면 괜찮네요.
네, 엠마 언니가 들었을지 모르겠지만.
아하.
혼자 말로.
네, 그러면 배드빌런 숙소에서 재밌는 콘텐츠가 끊임없이 생긴다는 소문을 들었는데 공주분장 파티를 했다고. 공주분장? 숙소에서요?
어디서
근데 이거 소문은 어디서 시작된 거예요?
뭐 얘기한 적 있어요?
이제 저희가 라이브
아,
이게 저희가 켈리 졸업식 기념으로 네, 저희가 뭔가 공주 파티를 한번 해보자.
네.
근데 테마를 한번 정해보자. 그래서 각자 생각하는 공주 분장을 하고 오자. 이렇게 그때 시작된 파티였어요.
어.
아, 그럼 각자 다 다른 공주였던 거예요?
네, 근데 이게 주제가 분명 공주로 켈리가 정해졌는데 이제 공주가 피오나 공주, 뭐
네.
오.
아니면 <laughs> 말레피센트 이런 식으로 해서.
우와, 아, 정말 예쁜 공주가 네.
네.
네, 각자 생각하는 공주.
원래는 네, 원래는 제가 이제 공주, 예쁜 공주로 해달라고 했는데
어.
네.
질문이 왔어요.
네.
그 살짝 피오나 공주 느낌은 어떠냐고.
아.
공주가 꼭 아름다운 공주가 있는.
네.
저 개성 많은 공주들 많잖아요, 사실.
네.
네.
그래서 다들 개성 있게 준비를 해왔었어요.
그럼 이제 피부색까지 분장을 아예 한 거예요?
네,
네.
우와.
여기에 에피소드가 있어요. 저희가 이제 저희 빈이가 피오나 공주.
정말요?
네.
어, 되게 예쁜 거 추구하실 것 같은데.
약간 이미지는 벨 같은 느낌이시고.
지금 가을 여자 추구미라고.
저는 그 하트 어?
같이
하트 여왕이었었어요. <laughs> 근데 이제 이게 분장을 해야 되니까 아 이거를 우리가 제대로 해야지 이거를 뭔가 일 등을 할 수 있다 이랬는데 그 상품이 있었거든요.
와우. 네. 멤버들끼리 정해.
네. 네, 근데 이제 켈리가 주인공이어서 켈리가 일, 이, 삼 등 상품을 이제 저희 주, 네, 주는 거였는데 저희는 그게 뭔지 모르겠지만 아무튼 일 등을 하고 싶은 거예요.
네. 아, 그쵸, 그쵸.
네, 네, 뭐든.
승부욕.
네, 승부욕이 너무 강해져서 저희 둘이 문방구를 다 찾아다녔는데 그 하드 페이스가 없는 거예요.
음.
그래서 그 자전거 다른 걸 타고 어머. 집, 아, 집 주변 동네 온 동네를 다 돌아다녔어요.
다 뒤졌구나.
네, 다 뒤지면서 막 전화하고 막 있냐고 막 있냐고 없어가지고 저희 둘이 나눠가지고 저기 있다 여기 있다 해서 구해가지고 저희 둘이 같이 방으로 분장하고 서로 해주고 왔어요.
진짜? 와. 우와.
아니, 어떤 컨텐츠로 이렇게 나가는 것도 아니고
네,
정말 지극히 개인.
네, 맞습니다.
우와.
아, 그러면 그때 찍은 사진은 공개가 안 되는 건가요?
아직은 그 비방.
연차 나올 수 있지 않을까.
근데 공주면 조금 예쁜 게 안, 안.
어.
아, 아마 예쁜
아니에요?
공주가 아, 켈리밖에 아, 켈리 혼자 예뻤어요.
공주가 한 명도 없었어요. 네. 켈리 혼자 살짝 정상적으로.
켈리 씨는 어떤 공주였어요?
저 솔직히 살짝 반짝이 느낌으로.
반짝이 느낌.
그냥 반짝이는
반짝 공주.
반짝 공주.
반짝 공주.
귀엽다.
나중에 기회가 된다면 공개하겠습니다.
그러면 누가 제일 이제 약간 비방용 웃겼어요? 공주 이미지?
아, 아, 아니 저는 아, 뭐,
아,
아, 순위.
일 위가 약간 웃긴 그 그런 기준.
네.
아.
네, 웃긴 질문인데 일 위가 문서 언니.
네.
뭐,
압도적으로 일 위였어요.
재밌는 거 했을 것 같아요.
어떤 거 하셨어요?
저는 또 게임에 질 수 없는 성격을 갖고 있기 때문에 아, 어떻게 하면 이 파티를 제대로 즐기고 있을까라는 생각을 많이 고민을 했는데 처음에는 솔직히 무난하게 아, 나도 뭐 예쁜 공주 하고 싶다 뭐, 뭐 이렇게 생각하다가 갑자기 성함을 말씀을 해줘도 되는지 모르겠지만 김영화 선배님.
아, 눈빛이 열정이 네. 아!
누구거든요.
아, 알아요.
랄랄 선배님.
랄랄 선배님의 그 캐릭터.
에스케이입니다. 네, 저희가 함께 활동했었거든요.
아, 공주인가요, 근데?
그러니까 분장을 이제 그 저희가 같이 활동을 같이 했었는데 그래서 드레스를 입고 계셨거든요.
약간 그냥 아, 음.
맞아요.
근데 딱 그때 아, 김영화 선배님을 한번 이렇게 같이 해보면 좋을 것 같다라는 생각에 그때 금팔찌, 금목걸이,
아.
금두꺼비.
거북이 귀걸이. 부모님까지 오셨었어요. 그, 그, 부모님이 그걸 다 하고 오셨어요.
아니, 이거, 이거 눈썹은 어떻게 따라해요?
네. 그리고 그 제가 메이크업에 또 관심이 많아가지고 색조가 되게 많거든요.
아, 맞아요.
그래서 파란 색깔 그런 섀도우랑 아이섀도우 팔레트가 있었는데 그것까지 다 하고
표출로 이렇게 다 칠한 다음에 여기 이렇게 파란색깔로 이렇게 그리고 가발까지 한 톤 하나하나 이렇게 정리하고 저희 가발 멤버 만들었었어요.
어, 가발까지. 맞아요.
와, 아, 그것도 이제 핑크 빨간 색깔 치마 두 개를 겹쳐가지고 이렇게
제작을 했어요.
이 정도면 그냥 공개해 주셔야 될 것 같은데. 아, 근데 궁금하네요. 저희도 최근에 팬사인회에서 컨셉 행사를 많이 했어가지고 분장을 많이 했거든요.
맞아요.
근데 저희는 팬분들이 걱정을 많이 하셔서 나름 네, 예쁜 거를 했어요.
예쁘게 좀 네.
선배님 너무
네. 아유, 아니에요.
저희는
저희
네, 수위 조절을 조금 했어요.
아, 근데 진짜 말만 들어도 너무 약간 찐친 바이브라고 해야 되나? 어, 어떻게 보면 가족보다 더 가까운 그런 든든한 사이인 것 같아요.
네.
그런 의미에서 오늘은 여러분들이 주인공이 되어서 스릴 넘치는 미션과 함께 팀워크를 다지는 시간을 한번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로바로 장르는 스릴러, 주인공은 배드빌런.
네, 저희 세 가지 팀 미션을 준비했는데요. 각 미션마다 아돌라가 지정한 기준을 통과하면 성공이고요. 세 개 중에 두 개의 미션만 통과해도 아돌라가 준비한 간식 세트를 선물로 드릴게요.
오. 미션 하기 전에 서로의 어깨를 주물러주는 시간을 가져볼게요. <laughs> 좀 가까이 붙어주시고요, 서로. 너무 귀여워. 먼저 자신의 오른쪽 사람의 어깨를 주물러주세요. 벌써 이미 주무르고 계시지만 <laughs> 오른쪽 사람의 어깨 주물주물. 귀여워요. 귀여워. 이번엔 반대로 왼쪽 사람 어깨 주물주물.
정말 오랜만에 어린 친구들을 보는 것 같아요.
어깨 파리가 있는데.
네, 다들 몸이 좀 풀리셨나요? 네. 네, 그럼 이번엔 다 같이 화이팅을 외쳐볼게요. 하나, 둘, 셋! 화이팅!
네, 이 기세를 이어서 첫 번째 미션 가보겠습니다. 바로바로 배드빌런이 말해주는 댄스 메들리. 케이팝 트렌드에 민감한 배드빌런 멤버들께서 오직 아이돌 라디오만을 위한 케이팝 댄스 메들리를 준비해 주셨다고 합니다.